사진 한 장 더 찍으려고 뭘 지워야 하나 고민하고 정작 필요할 땐 수천 장의 사진 속에서 원하는 사진 찾기를 포기한 적 있으시죠? 오늘 이 영상 단 하나로 여러분의 핸드폰 용량 걱정과 사진 정리 스트레스를 완전히 끝내드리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있는 구글 포토입니다. 오늘은 이 구글 포토의 핵심 기능 네 가지를 완벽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저장 공간 확보 기능입니다. 구글 포토 앱 오른쪽 위에 있는 여러분의 프로필을 눌러보세요. 그럼 계정 저장 용량이라는 메뉴가 보일 겁니다. 여기서 공간 확보라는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구글 포토에 안전하게 백업된 사진과 영상들이 내 핸드폰에서는 삭제됩니다. 원본은 클라우드에 그대로 있으니 안심하고 누르셔도 됩니다. 이것만으로도 핸드폰 용량이 마법처럼 늘어나는 걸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구글 포토의 심장, 바로 인공지능 검색 기능입니다. 갤러리 앱에서 강아지 사진을 찾으려면 한참 스크롤해야 했죠. 구글 포토 검색창에 그냥 강아지라고 쳐보세요. 화면에 강아지 검색 결과가 뜨는 장면. 에이아이가 알아서 강아지 사진만 필터링해서 보여줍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작년 여름 부산에서 찍은 바다 사진, 서울에서 먹었던 파스타처럼 시간, 장소, 사물을 조합해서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사진에 찍힌 글자, 예를 들어 영수증이라고 검색하면 영수증 사진을, 스크린샷이라고 검색하면 스크린샷만 정확하게 찾아줍니다. 이제 사진을 찾지 마시고 똑똑하게 검색하세요. 세 번째는 인물 및 반려동물 자동 분류 기능입니다. 구글 포토는 사진 속 인물들의 얼굴을 인식해서 자동으로 그룹화해줍니다. 검색 탭에서 특정 인물의 얼굴을 누르면 그 사람이 나온 모든 사진을 볼 수 있죠. 여기에 김민준 우리 집 뽀삐처럼 이름을 붙여두면 나중엔 검색창에 이름만 쳐도 그 사람이나 반려동물의 사진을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죠? 마지막 네 번째는 잠자는 옛날 사진을 깨우는 포토스캐너 활용법입니다. 구글 포토와 연동되는 포토스캐너 바이 구글이라는 무료 앱을 설치해보세요. 이 앱은 그냥 사진을 찍는 것과는 다릅니다. 빛 반사를 제거하고 사진 테두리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깔끔하게 잘라주죠. 앱을 켜고 옛날 사진에 카메라를 맞춘 뒤 화면에 나타나는 네 개의 점에 맞춰 카메라를 움직여주기만 하면 이렇게 스캔이 완료되고 결과물은 바로 구글 포토에 저장됩니다. 이제 집 앨범 속 소중한 추억도 스마트폰에서 검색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구글 포토를 통해 저장 공간을 확보하고 에이아이로 사진을 검색하며 인물별로 자동 분류하고 옛날 사진까지 디지털로 변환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이 기능들만 잘 활용하셔도 여러분의 사진 관리가 훨씬 더 스마트하고 편해질 겁니다. 오늘 내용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생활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